예, 저희가 준비한 칠 위고요. 강남 대치동 학원가에서 믿기지 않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학생들을 상대로 이른바 마약 음료를 건넸다. 이런 정황이 다 포착이 됐습니다. 강남이 다시 한번 한번 다시 한번 발칵 뒤집혔습니다. 어, 어제 오늘 강남 이 얘기 때문에 꽤 시끄러워요. 어, 허주연 변호사님. 지도로 봤을 때 삼 호선 대치역 인근 학원과 칠 호선 강남구청역 인근 학원가에서 학생들을 상대로 마약 음료를 건넨 사람들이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지금 지도에 보시는 것처럼 삼 호선 대치역 인근 학원가 정말 전국적으로 유명한 학원 밀집 지역이고 학생들이 정말 많이 몰리는 곳입니다. 저기는요, 이 단순히 대치동 아이들만 있는 것이 아니라 전국에서 아이들이 와서 합숙까지 해가면서 학원을 다니는 그런 곳이거든요.
예.
그런데 이런 곳에서 아이들한테 어, 집중력 향상, 기억력 향상에 도움이 되는 음료다라고 하면서 메가 에이디에이치디라는 라벨이 붙은 음료를 판촉 행사다, 시음 한번 해봐라 라면서 건넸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게 씨씨티비에 포착된 저 영상들이잖아요.
맞습니다. 지금 어, 범행을 한 사람 네 명인데요. 둘둘씩 나누어서 이 개조로 나누어서 아주 조직적으로 범행을 했는데 문제는 저 학생들이요.
예.
평소에도 저기는 이제 학원 가니까 아이들한테 뭐 영양제 판촉, 판촉 행사라든가 뭐 집중력 도움되는 어떤 어, 음료들 그런 것들을 많이 권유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의심 없이 저 음료를 받아들였는데요. 알고 봤더니 저 수상한 음료에 필로폰 양성 반응이 나타났다는 겁니다.
근데 이들의 죄질이 더 안 좋다고 경찰이 판단하는 건 아, 부모 연락처도 요구했고 부모에게 연락해서 협조하지 않으면 이 마약 음료를 일단 건넨 다음에 마약을 복용한 것처럼 신고하겠다 이렇게 협박까지 했다는 거잖아요.
네, 아이들한테 음료를 건네면서요. 나중에 구매 의향을 조사하는 데 필요하니까 부모님 연락처를 달라라고 해서 말씀하신 것 같은 협박까지 했다는 건데요. 그렇다면 금전을 어떤 노리고 범행을 한 것이 아니냐 이렇게 의심이 되는 부분인데 아직까지 다행히 금전적인 피해가 발생했다는 이제 신고는 접수가 되지 않은 상황이고요.
예.
다만 이제 아이들이 음료를 마셨다라는 내용의 피해 신고가 여섯 건 정도 접수된 상황인데 그렇다고 하면 저 네 사람만 과연 범행을 했을 것이냐. 혹시 조직적으로 이걸 어, 지시한 어떤 윗선이나 배후, 주동자가 있는 것이 아니냐 이런 의심이 드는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한 배후를 철저히 밝혀내는 방향으로 수사가 진행될 것으로 보입니다.
아, 이게 사실 그 모르는 사람이 준 음료를 사실 잘 안 먹죠. 경계심들도 있고 당연히 이제 학생들 좀 컸다면. 근데 그것과 관계없이 여기에 마약이 타져 있다. 이걸 또 협박용으로 활용했다. 그래서 더 놀라운 것 같은데. 근데 경찰이 잡고 봤더니 아르바이트인 줄 알고 했고 이게 마약 음료인지 몰랐다는 얘기인데 이걸 곧이곧대로 믿을 수 있는 거예요?
당연히 곧이곧대로 믿어서는 안 될 것이고 이 사람들이 어디까지 가담했는지 정말 이 사람 말대로 단순 아르바이트가 맞는지 확인을 해봐야 됩니다. 보통 마약을 저렇게 소지하거나 제공하는 그런 아르바이트를 한다는 사람들이 잡히면 다 하는 말이 마약인 줄 몰랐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예.
그래서 정확하게 이 사람들이 어디까지 알고 범행을 했는지 규명을 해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씨씨티비에 여러 정황 증거들이 다 포착이 됐기 때문에 어, 저 마약 음료 사건, 어, 글쎄요, 이 강남 납치 살인 사건 못지않게 파장이 좀 클 것 같은데 저희도 앞으로 잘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경찰도 좀 더 철저히 수사를 해야 될 거고요.